안녕하세요. 오늘부터 Flutter 앱 만들기 과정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. 시작한 건 아니고요. 어떤 산출물을 가지고 이제 이런 걸 만들겠다라고 하는 어떤 개요 부분입니다, 오늘은. 네, 그래서 Flutter라는 거는 뭐냐면은 기존의 안드로이드와 그 iOS 앱 개발을 하려면은 뭐 Kotlin이나 Swift 두 개의 언어와 두 개의 tool로 뭐 이렇게 해야 됐던 것들을 Flutter라는 거 하나로 이제 두 개를 만들 수가 있는 건데요. 거기에 장점이 한 가지 더 있는데 두 개를 한꺼번에 만드는 장점과 디자인입니다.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는 제가 뭐 Vue와 Firebase, 뭐 Electron 이런 강좌를 하면서도 제일 강조했던 건 어떻게 보면 Vuetify라는 거를 느끼셨을 분들이 있을 거예요. 들으셨던 분들은. 저는 이제 우리가 디자이너가 아니기 때문에 되게 투박하고 제가 아무리 진짜 Swift로 정말 뭘 좀 해보려고 했는데 기본 UI 가지고는 상당히 투박해질 수밖에 없더라고요. 아니면 어떤 plugin이나 뭐 그런 걸 써야 되는데 뭐 그 정도로 해박하지도 않기 때문에. 근데 얘는 Vuetify처럼 그냥 기본적으로 Material에서 시작을 하고요. 대충 만들어도 그래도 그냥 어떤 구조와 틀이 일정하기 때문에 얘의 상대 경로나 뭐 그런 것들이 필요가 없어요. 그냥 여기에 이미 있어요, 버튼이. 그리고 여기에는 무슨 버튼 들어가게 돼 있고 타이틀 그냥 정형화돼 있는 룰 가지고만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디자인이 아주 뭐 customizing 할 수 있는 수준은 못 되지만 물론 할 수도 있을 거예요. 근데 비디자이너가 그냥 접근해서 좀 약간 좀 괜찮은 품질의 디자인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앱이 나올 수 있다. 저는 이제 영업적인 측면을 더 생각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일단 되게 미우면은 좀 영업적 효과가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좀 있어 보이는 모양으로 만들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. 뭐 이 강좌를 하는 이유는 제가 뭐 다른 강의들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봐도 실무나 어떤 진짜 구현을 중심으로 가르치는 게 아니라 dart 가르치고 있잖아요. Dart 가르치고 뭐 Flutter 뭐 어떤 거 부분만 하고. 근데 저는 어떤 산출물을 그냥 만드는 게 목적이거든요. 실무에 직접 쓰기도 하고요, 제가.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좀 강의를 해서 사람들이 좀 더 많이 썼으면 하는 거예요. 저도 덕 좀 보게요. Flutter에서 저도 다른 resource를 찾고 그렇게 하게.
근데 지금까지 제가 하는 건 제 스타일상 뭐 Stack Over나 이런 것들을 잘 웬만하면 참조 안 하고 진짜 이 공식 홈페이지에 example과 tutorial 이런 걸로만 작업을 하죠. 그래서 여기서 제일 많이 본 게 예제 tutorial의 해설, codelab 요쪽 많이 참고를 했고요. 그리고 요 API 문서, Dart에 대한, 아니 그리고 뭐 여러 가지 Flutter의 Material 요 부분을 진짜 많이 봤죠. 그리고 이제 거기에 들어가는 이제 plugin들, plugin이라고 해야 되나, 패키지라고 해야 되나. 근데 Firebase Auth가 제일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린 적 있죠. 왜 뭐냐면은 인증이 안 된 상태에서 앱은 아무 쓸모짝이가 없는 거예요. 그 민감한 데이터나 이런 걸 취급할 수도 없고. 근데 인증을 한번 정말 어려웠어요. 저도 어려웠는데 한번 통과하고 나면 잊고 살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여기 있는 example이랑 뭐랑 저도 이제 골아파 가면서 install 하는 법도 몰랐는데 그냥 해봤죠. 그래서 오늘 하루 좀 짬을 내서 실무에서 쓰는 앱은 아니고 뭐 제가 Vue와 Firebase 강좌에서 하는 뭐 주간 계획안 뭐 이런 걸 가지고 요 데이터를 앱에서도 할 수 있다. 이런 측면에서 지금 이런 산출물을 만드는 거를 이제 강의를 하려고 해요. 사실은 그 Vue와 Vuetify 조합으로 이제 반응형 웹을 만든 건 아실 거예요. 이거 어차피 반응형이라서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굳이 이걸 왜 만드냐인데 달라요. <laughs> 영업적인 그 효과도 틀리고 앱을 제시해서 스토어에 뭐 찾아서 하는 그 링크를 보내주는 게 좋지 좀 있어 보이거든요, 앱이. 그래서 예전에는 이렇게 해놓고 요 안에를 웹브라우저를 하나 띄워가지고 뭐 이렇게 했는데 그런 것들은 누가 싫어하냐면 구글과 애플 스토어들이 아주 싫어합니다. 왜냐하면은 아, 그럴 거면 이거 쓰지 왜 이거 앱을 너 왜 만들었냐 이렇게 되거든요. 그리고 저도 자존심상 그런 앱을 만들고 싶지 않고요. 그래서 요거를 WebView를 그대로 한 건 아니고 이제 하나씩 list view 넣고 뭐 dropdown list 이런 거 넣어보고 하나씩 하는 과정을 이제 조금씩 해보려고 하는 거죠. 근데 처음부터 저도 이제 레이아웃 이거 보면서 했는데 요걸로 모르겠어요. 이거를 이제 처음부터 해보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저도 이렇게 배웠으니까 제 선생님은 여기밖에 없어요, 지금. 근데 되게 어려웠어요. 저는 이런 식으로 안 만들어요. 이거 카피하면은 카피한다는 거를 면은 학습 효과가 되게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이거 카피해봤자 무슨 느낌인지도 모르겠고 이렇게 늘 긁어가지고 이제 넣고 하면은 직접 써봐야 돼요. 이렇게 넣으면서 row가 뭔가 column이 뭔가 비슷해요. 제가 봤을 때 Vue랑 상당히 비슷하고 Vuetify랑 비슷한 부분도 상당히 많아요. 그래서 하나씩 해보면서 그 느낌을 알고 배치를 어떻게 하는 것이 적절한 건지, 어떻게 이루어진지, 이 밑에 이게 어떻게 들어갈 수 있는지를 예, 같이 심도 있게 고민하면서 배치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고요. 일단은 제가 늘 강조하는 말씀, 그러니까 말이지만 선구현 후 개선이에요. 일단은 작은 목표를 가지고, 제 작은 목표 이거잖아요. 뭐 저는 뭐 다른 목표는 이렇지만 일단 강의를 위한 작은 목표를 이런 걸 설명해야겠다. 그래서 목표를 가지고 아, 이거랑 똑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. 작은 목표를 가지고 일단 구현을 하나씩 해보는 거예요. 여기 타이틀부터 title이랑 actions가 어떻게 하면 내 원하는 배치에 넣을 수 있는지 그거 하나 clear하고 요거 clear하고 요거 clear하고 뭘 인증 clear하고 뭐 이렇게 하는 게 좋다는 거죠. 예, 그래서 제가 또 계속 강조했고 그 Vue와 Firebase에서 한 반 이상을 할애했던 그 인증 부분, 예, 그 중요한 게 바로 이런 데서 나타나는 거죠. 앱에서도 결국에는 Firebase 로그인이 그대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통일성 있는 인증이 되는 거죠. Electron에서도 이거를 쓸 수 있고 이 Firebase Auth를 웹에서도 쓸 수 있고 앱에서도 쓸 수 있고 뭐 이렇게 되는 거죠. 통일성 있게 같은 DB 하나로. 예, 그래서 지금 이게 오늘 그냥 한번 만들어 본 건데 요거를 그냥 별거 아니지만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일단 로그아웃을 하고 이게 인증이죠. 인증인데 뭐 요런 버튼은 그냥 재미로 넣어봤어요. 뭐 요런 것도 가능하더라. 그리고 인증을 하면은 얘가 이제 구글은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는 구글 로그인이 이미 돼 있잖아요. 그래서 여기 처음 했을 때는 그 팝업이 뜨고 얘도 그 구글 sign with popup인가 그걸로 이제 호출하잖아요. 얘도 이제 그게 떠요. 사인. 근데 지금 로그인이 돼 있으니까 토큰이 있으니까 그냥 sign in 하면은 다시 한번 인증을 받아서 이렇게 들어오고 뭐 이런 것도 한번 표시해 봤고 심심풀이로요. 그래서 얘랑 얘랑 지금 데이터가 같음을 알 수 있죠. 근데 제가 Firestore에 대해서는 사실 되게 불만이 좀 많았는데요. 왜냐면 sort나 여러 가지 문제. 근데 확실히 좀 느낀 거는 이걸 하면서 아, 앱과 웹을 같이 하려다 보니까 많은 고민이 있었구나, 있었겠구나라는 걸 많이 느껴요. Firestore를 설계할 때 다른 여러 가지 요소에서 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. 그래서 사실 요 지금 데이터들은 그냥 제가 여기 들어왔을 때 이벤트를 받아서 get을 하고 요걸 눌러서 get을 하는 그런 식이 아니에요. 이게 다 그냥 on listener 형태로 스트리밍이라고 하는데 스트리밍이 다 걸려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수정을 하고 저장을 하면은 데이터가 여기서 스트리밍 받아서 바로 바뀌는 거죠. 여기서 수정해서 뭐 수정 못 만들었는데 실력이 미진해서 그런 것들이 동적으로 서로 이루어지는 거죠. 이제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거죠. 예전에 하나 뭐 하고 읽고 아니면은 scheduler 돌려가지고 1초마다 읽어라 이런 시대가 아닌 거죠. 스트리밍으로 다 데이터를 공유하고 있다. 그러니까 뭐가 됐든 다 이제 한 데이터로 움직일 수 있는 거죠. 얘가 인터넷이 안 될 때는 캐시로도 또 가지고 있거든요, 이 데이터를. 여기 바뀌는 거 보이시죠? 그래서 이제는 이제 데이터베이스 Firestore나 이런 것들이 이런 모바일과 친화를 위해서 그런 좀 설계가 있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앱을 개발하면서 좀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. 그래서 변화가 이렇게 감지되는 거를 확인할 수 있고요. 뭐 추가를 해도 지금 보면은 14일까지 제가 추가를 해놨는데 얘를 15일자를 만들어 보면은 뭐 대충 만드는 거죠. 알파벳으로 좀 바꾸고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면은 얘도 반응형으로, 반응형이라고 해야 되나? 여기에 이제 15일이 생겨나는 거죠. 15일에 대한 데이터도 이렇게 제가 이제 뭐 스위치가 차주는 뭐 다른 뭐 버튼을 넣든지 뭐 어떻게 밑으로 해야 되는데 그 기술이 모자라서 아직 저도 이걸 잘하는 게 아니에요. 저도 배우는 중이고 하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구현하는 거죠. 차주는 이렇게 정말 무식하죠. 하지만 이게 중요한 게 아닌 건 모두가 알고 있죠. 지금 그거는 스위치 이제 여기서 레이아웃 중에 그 리소스 이제 스위치 찾아서 하든지 아니면 밑으로 내려가는 방법을 좀 더 연마를 하면 되는 거죠. 근데 구현을 했으니까 개선을 할 수 있는 거죠. 그 개선할 때 또 재미도 느끼고요. 자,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한 것들을 리뷰를 지금 해봤고요. 이런 거를 한번 만들고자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결국에 이걸 하게 됐다는 거는 앱에 대해서 그래도 이 app bar와 이게 이제 scaffold라고 하는 어떤 큰 영역인데 scaffold 안에 요 필터 영역과 요 body 영역, extend 영역을 이제 나중에 이제 어떤 식으로 배치해야 될지 요즘 이렇게 보이죠, 이런 거.
이런 식으로 배치하는 것들을 어떻게 하는지 요거를 보고 따라하면은 제가 못 하겠더라고요. 이거 보시는 분들도 이걸 따라하는 건 좋은데 따라하지 말고 하나씩 진짜 만들어 보셔야 돼요. 이거를 카피해서 뭘 한다는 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. 제 생각에는. 그냥 제가 쓰고 제가 이 클래스의 느낌을 알고 하나, 그러니까 요거 하나부터 하세요. 여기 타이틀 app bar. App bar를 다 해서 버튼 눌러서 다 그것까지 다 확인한 다음에 그 다음 여기 넘어가고 이런 식으로 직접 써보시는 게 남습니다. 이게 기억이 안 남아요. 이거 카피 해가지고 뭐 또 덜렁 넣어버리고 이게 왜 여기 있는지도 몰라요. 예, 그래서 뭐 이런 식의 앱을 만들면은 다양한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고 다양한 또 시도들을 해볼 수가 있죠. 요걸 뚫었다는 거는 물리적 통로를 뚫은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이렇게 별건 아니지만 이렇게 반응형으로 요즘에는 이제 스트리밍으로 데이터가 저장이 되더라. 네, 이런 것들을 같이 한번 해보면 될 것 같고요. 간단하게 어차피 이제 코드는 이제 다음 강의부터 이제 이루어질 건데 간단한 이제 코드를 보면은 이런 느낌이죠. 예, 지금 debug 상태인 앱이고요. 제가 이거를 코드를 완전히 리뷰할 건 아니고 뭐 심층 해부할 건 아니고요. 뭘 알려드리고 싶냐면 Vue와 상당히 비슷해요. Vue와. 그래서 요새는 예전엔 코드, 그러니까 비즈니스 로직이 아니라 그 뭐라고 하지? 아무튼 UI 로직이 따로 있고 뭐 그거를 handling하는 코드, event listener 뭐 이렇게 막 복잡하게 이루어졌던 거에 비해서 최근에 뭐 MVC나 Vue 같은 경우는 MVV 뭐죠? 뭐 잘 몰라요, 사실 그런 거. 네, 그런 식으로 화면이랑 같이 움직여요. 그리고 계층적이에요. 이 앞에 게 돼야 되고, 돼야 되고, 돼야 되고 하는 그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Vue랑 저는 상당히 흡사한 느낌을 많이 받았고요. 그러니까 화면과 그 코드가 막 같이 움직이는 그런 느낌. 그리고 그게 예를 들어서 지금 이 화면이 지금 세 가지로 저는 나눠놨어요. 이 위젯이라고 하거든요. 위젯이 뭐냐면 HTML로 보면 div 같은 거예요. div에 div에 div가 계속 있는 거죠. 지금 widget build 할 때 이게 여기 하나 들어간 거예요. 사실은 이게 제일 핵심 entry point고, 이 로딩이 여기 있고 로긴이 여기 있고 메인이 뭐 밑에 있겠죠. 그래서 이 세 개가 이 상태에 따라서 그냥 알아서 바뀌어요. 지금 이 로그아웃을 하면은 User가 null이니까 지금 로그인 화면이 뜬 거예요, 지금. 그리고 sign in을 할 때는, sign in을 할 때 제가 로딩을 켜놓겠죠. Sign in을 할 때 로딩을 켜놨으니까 로딩이 true일 때 로딩을 표시했다가 로딩이 없어지고 user도 있으니까 메인이 지금 표시된 거거든요. 이런 식으로 view랑 되게 흡사해요. 이 밑으로 계속 위젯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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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젯이 div에 div에 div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돼요. 그래서 상단의 div에서 view로 따지면 v-if로 막아서 밑에를 렌더링 못하게 하고 하는 뭐 단순한 그런 기술들이 좀 있을 뿐이에요. 근데 어려운 이유는 처음이니까 그런 거예요. 처음이니까. 하지만 예, 뭐 하다 보면 또 감이 오고요. 뭐 learning curve가 그렇게 있어 보이진 않았어요. 뭐 제가 이 중에 좀 제 수준을 말씀드리면은 저는 이게 뭔지도 몰라요. 이게 왜 슈퍼, 뭐가 그렇게 잘났는지 슈퍼 이런 걸 몰라도 이런 거 어디서 제가 긁었죠. 제가 써본 거죠. 왠지도 몰라요. 제가 아는 건 딱 한 가지죠. initState라는 함수가 override라는 거는 뭐 재활용한다는 뭐 그런 느낌인데 여기에 뭐 제 원하는 초기 값들을 넣을 수 있더라. 근데 요 앞에는 보통 이걸 쓰더라. 이 이유를 알고 싶지도 않고 뭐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. 뭐 Dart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저는 view를 할 때도 제가 제 강의를 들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beautify 더 중요하게 생각하지 view는 그냥 좀 도와주는 그런 거. Dart도 마찬가지죠. Dart의 언어는 뭐 틀리면은 요새 debugger들이 좋아져서 이런 거 하면은 그냥 빨간 줄 쳐줘요. 이렇게 뭔가 잘못됐고 없으면은 이렇게 되고. 그래서 요새는 이런 tool들이 좋아져가지고 그 Dart의 아주 기본적인 거 이런 건 좀 알아야죠. 뭐 리스트에 뭐 이런 어떤 느낌인지만 알아요. 제가 이게 뭔지 잘 몰라요. 오히려 요런 건 느낌이 아는데 요런 건 난 뭐 대체 뭔 얘기인지도 모르겠어요. 근데 뭐 쓰려다 보니까 요거를 만들려다 보니까는 기본 예제, reference 예제에서 뭐 가져온 걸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겠죠. 예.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view처럼 이 계층적으로 나눠져 있는 위젯에 대한 문제가 제일 크다. 그리고 위젯이랑 결국에는 배치의 문제, 요 레이아웃 부분이 저는 핵심이라고 생각해요. 예전처럼이 아니라 뭐 Swift로 제가 짰을 때도 요 배치하는 게 얼마나 힘든지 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. 요 가운데 놓기도 힘들고 다 상대 배치가 되거든요. 요새는 상대 배치라서 상당히 어렵죠. 예, 그래서 중요한 거는 구현이다. 예. 그리고 뭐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은 일단은 화면을 먼저 해야 되는 이유가 저는 이제 뭐 Dart 이런 거 안 가르쳐 줄 거예요. <laughs> 직접 공부하세요. 아니면은 저처럼 공부하시지 말든가. 전 공부 안 했어요. Dart 페이지도 있어요. 지금 제가 지금 자주 보는 문서들만 이렇게 놓은 건데요. Dart 문서 들어가 dart.dev거든요. 근데 별로 관심이 없어요. 그냥 하다가 이런 게 필요하다 할 때 잠깐 보지 Dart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구현체가 중요한 거예요. 특히나 여기서 Flutter에서 어려운 게 뭐냐면 지금 뭘 찍어보고 싶어. 프린트를 찍어볼 건데 어디에서 찍어야 될지도 모르실 거예요. 다 화면 위젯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여기다가 프린트 넣으면 될까요? 돼요. 여기는 돼요. 근데 어디는 안 되고 막 그런 개념의 혼동이 막 있을 거예요. 이게 뭐 함수인지 뭔지도 잘 모르겠고. 그래서 화면을 먼저 꾸민 다음에 화면에서 이런 걸 만들어서 해봐야 되는 거죠. 아까 제가 한 것처럼 이런 버튼을 만들어서 저는 이렇게 연습을 할 수가 있었잖아요. 왜? 이 버튼이 있었기 때문이죠. 레이즈 버튼이라는 걸 내가 알아야지만 이 버튼을 눌렀을 때 요걸 눌러서 요런 flush bar라는 걸 테스트 해볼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화면이 먼저예요. 버튼을 먼저 놔야지 디버깅 하기도 그리고 코드를 이해하기도 어디에 넣어야 될지도 감이 와요. 예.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저는 강의를 좀 진행, 실무 위주로 좀 강의를 할 거고요. 뭐 다른 강좌나 뭐 그런 것들처럼 뭐 문법이나 이런 거는 애시당초 없습니다. 그리고 뭐 심도 있는 그런 거 가르칠 제가 능력이 안 돼요. 하지만 제가 가르칠 수 있는 건 한 가지죠. 제 경험. 예. 제가 진짜 했다. 저는 쓰고 있어요. 실무에서 쓰고 있어요. 실무에서 이 앱을 통해서 아직 배포는 안 했지만 APK 정도는 그냥 예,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죠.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제가 강의를 진행하겠다. 뭐 그런 포부를 <laughs> 말씀드린 거고요. 예, 제가 그 마지막으로 Kotlin Swift 둘 다 해봤거든요. 뭐 깊게는 당연히 안 했어요. 그 능력이 안 돼요, 제가. 안 되는데 확실히 Flutter가 저는 쉬운 것 같아요. 셋 다 저질이잖아요, 지금. 프로그램 실력이 저질이지만 저질인 실력이 그냥 제3자가 봤을 때, 제3자가 했을 때 제일 쉬운 건 Flutter였어요. 저랑 좀 스타일도 맞고요. 그리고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뭐 React가 좋더라, 아니면은 뭐 Vue가 좋더라, Angular가 좋더라. 근데 그 사람들이 제가 봤을 때는 다 해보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. 해봤어도 그냥저냥 뭐 이러고 저러고 그냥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. 그렇게 말하면 안 돼요. 뭐가 좋다 나쁘다는 진짜 실무에서 쓴 다음 얘기하면 돼요. 전 실무에서 다 써봤어요. Swift 뭐 심도 있게 써보진 않았지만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뭐가 됐든 한번 만들어 보고 하나씩 만들어 보고 그 다음에 개선을 하시라. 예, 요거를 끝으로 말씀드립니다. 그래서 다음부터는 Flutter 강좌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